안녕하세요. 여행하는 같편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아루샤라는 캠핑장에서 재미있는 사람들을 만났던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 아루샤라는 캠핑장을 왜 갔냐 하면요, 거기서 세렝게티 투어를 출발합니다. 거기가 탄자니아인데 탄자니아에 있는 세렝게티 국립공원을 투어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희는 안 갔어요. 그냥 안 갔다고 하면 그냥 안 간 건지 할지 모르겠는데 이런 겁니다. 거길 안 갈 거면 아루샤에 갈 이유가 없습니다. 거기서부터 프로그램에 조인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 끝나고 조인하면 됐는데 저희는 안 갔어요. 자, 왜 안 갔냐? 겁나 비싸서 안 갔죠. 왜 얼마나 비싸냐? 2박 3일. 정확히는 출발해서 그 다음날 보고 모레 아침에 새벽같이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2박이기는 한데 거의 하루 24시간 플러스 몇 시간 요 정도 투어 프로그램인데 비용이 무려 63만원. 65만원. 이게 도저히 낼 수가 없었습니다. 우린 둘이잖아요, 심지어. 너무 비싸서 포기를 했더랬죠. 그런데 갔다 온 친구들이 이 썰을 터는데, 이거는 뭐 100만 원이 아니라 몇백만 원을 줘도 몇천만 원을 줘도 다시 겪을 수 없는 그런 경험을 했더라고요. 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세렝게티에 가면 텐트를 칩니다. 근데 칠 때 그냥 고 초원에 쳐버린답니다. 그럼 저 야생 동물이랑 그냥 다이렉트로 연결된 상태로 자는 거예요. 다만 이제 가이드들이 망을 봐주기는 하는데 그건 망 봐주는 거고, 어쨌건 사자가 미친 척하고 달려와서 덮치면 사고가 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 데서 자기 때문에 엄청 쫄깃쫄깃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이제 거기서 자는데 갑자기 저녁에 이제 규칙적인 소리 아시죠? 동물과 동물이 규칙적으로 부딪히는 소리. 밤에. 네, 아시겠죠? 네. 자, 그런 소리가 갑자기 나더랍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 뭐야, 여기까지 와서, 아, 그래 뭐 추억이니까 그래라 <laughs> 뭐 이런 생각을 했더랬죠. 왜냐면 부부도 꽤 있었고요, 뭐 커플도 있고 그랬으니까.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게 사자였대요. 사자가 근처에 와서 험핑 덤핑 한 겁니다. <laughs> 자, 밤이었으니까 뭐 촬영을 하지는 못했을 것인데, 아이고야. 자, 그런 재미있는 추억도 있었고, 밤에 저희는 세렝게티를 못 갔습니다만 세렝게티를 포함해서 저희랑 비슷하게 투어를 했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디가 너의 하이라이트였니? 라고 물어보면 거의 다 10중 8구 세렝게티를 꼽더라고요. 젠장. 그래서 저희는 아프리카를 다시 한 번 더 가야 할 이유가 생겼습니다. 세렝게티를 꼭 보기 위해서 총알 챙겨서 다시 갈 겁니다. 자, 그래서 세렝게티를 안 가고 아낀 그 65만원, 그 돈으로 뭘 했냐? 여행 4일 더 했겠죠. 자, 여행 4일과 아프리카 세렝게티 투어, 뭐가 더 소중했을까요? 자, 이렇게 비교하는 건 의미는 없습니다. 역사에 만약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와서 드는 생각은 아끼자 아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돈을 좀 더 챙겨갈 걸, 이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세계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게 충분한 경비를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세렝게티는 돈을 안 들고 가면 그냥 볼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안 가던가. 자, 근데 안 가는 건 뭐 상관없겠지만 여행을 하러 갔으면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하는 게 좋잖아요. 근데 아끼고 아끼고 아낀다고 유료 다 포기하고 무료만 하고 유료도 무료로 보려고 용쓰고 하다 보면 여행의 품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마지막은 쓸데없는 잔소리 같은 것으로 끝냈네요. 죄송합니다. 아프리카 이야기 계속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행했던 같편이었습니다.